허리가 너무 아픈 거 이게 계속 동작을 해가지고 내리는 동작 때문에 좀 풀어볼까요?
And
아니면 병원?
and
엉덩이 일으켜 상태에서 왼쪽 발바닥만 먼저 위로 올려놔 주세요.
and up. And
왼쪽 발바닥.
여덟,
다리 안쪽으로 힘 넣어주시고
아홉, and 열. 오케이.
왼쪽 발바닥 앞으로
옆으로 나란히 그대로 내려간 상태에서 기다리기 5초.
천천히 주시면서
손 더 멀리 4, 3, 2, 1. 위로 up. 반대. Same.
자, 이제 더 본격적으로 좀 풀리셨을 거예요.
네네. 네.
발 넓게 편하게 벌려주시고, 자, 골반을 앞으로 쭉 내밀어 주시고 앞으로 골반 push up.
일곱, 여덟,
그렇지. 그리고 사이드 서클 큰 원 그릴게요. 골반 원 하나, 둘, 상체가 안 상체를 가만히 골반을 이렇게 끝까지 원 그리고 셋, 그렇지.
마지막 열, 둘, 셋. 위로 up. 양손 옆으로 나란히 다시. 이번엔 bounce 3개씩 갑니다. 하나, 둘, 셋. 위로 up. 같은 방향 두 번 더.
올려놔. 지금 앞으로 사이드 옆으로 쭉 밀어내다가 시선 발끝 시선 발끝.
둘, 그리고 이때 엉덩이로 힘 최대한 주면서 머리 앞으로 더 쭉 당겨봐 언니.
그렇죠. 팔이 가볍게 풀러주는 상태에서 옆으로 양쪽 라인을 쭉 밀어낼 거예요.
오케이, and up. 이때 지금 좌우좀 움직이면서 만들기. And full bend
시선 뒤쪽 바라보시면서 목도리 쫙 밀어내려가 보겠습니다.
up.
버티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갈 거고 앉을 때는 모기가 눌러주실 거예요.
아홉, and 열. 오케이. 다시 올라와서 골반 늘리시기 끝.
자, 그대로 편안하게 앉아볼게요. 에이, down.
양손 내쉬면서 꼬리뼈 뒤로 길게 보냈다가 등 말면서 half curl 마시고 내쉬면서 겨드랑이 가슴 더 눌러주기.
하나, 그렇지. 쭉 서세요. Up, two, 그렇지. 둘, 허리만 가볍게만 잡아주는 느낌으로 가주실 거고 하체 이 엉덩이 왼쪽 둔부 힘으로만 움직이세요. 에이, 셋, and up. 더 앉으셔도 돼요.
And half curl two and
네, 종아리를 쓰지 않고 허벅지 힘으로만 더 앉으실 수 있어요. 그치, 쭉 서세요. 매달리지 않게.
and 셋 and 내쉬고 하나 and 둘 and 셋 and 말아 올라오고
다섯, 제가 지금 종아리 잡고 있다면 봐봐, 종아리가 계속 뒤로 밀리고 있어요. 그치, 그 상태에서 위로 up. 얘가 일으켜서 엉덩이. 그치, 여섯.
뒤돌 and open 열고 서클 and 다시 큰 원 안고 and open and 후 마지막 and curl.
네. 자, 데드리프트 동작 하시나요? 네, 허리 앞에서 주시고. 자, 똑같이 데드리프트 동작 하실게요. 엉덩이 뒤로 쭉 빼시면서, 자, 어디 힘들어오시나요? 그렇죠. 텐트 뒤쪽, 엉덩이 뒤쪽까지 들어오지 않고 엉덩이 뒤로 쭉 늘려보세요. 체중이 뒤쪽 중심으로 있으셔야 돼요. 발 뒤꿈치를 하체도 실어주시고 발가락은 눌러주세요.
오케이, 내려와 주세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엉덩이를 뒤쪽으로 늘려서 더 뒤로 늘려보세요.
종아리부터 full 개수 위로
위로 보내듯이 엉덩이를. 그치. 위에 들어오죠. 이 느낌이 드셔야 돼요. 엉덩이 집어넣으시면서 무릎 가볍게 설게요. 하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눌러주는 느낌이 아니라 사선 위쪽으로 올리는 느낌으로 집어넣을게요. 둘, 천천히 늘렸다가 위로 up 쭉 서세요. 저 회원님은 허리 힘이 많이 들어가서 보세요. 어떻게 갔냐면 이렇게 가. 가슴이 먼저 가죠. 그게 아니라 골반이 그대로 각각 편안하게 오시는 거예요. 셋.
힘 빼고 허벅지를 뒤로 쭉 빼보세요. 한 번. 네, 저 이제 앉아봐 드려요. 에이, up. 자, 왼손 힘 너무 돌아갔어요.
아, 네.
다섯. 에이, up. 후. 여섯. 제가 아까 손으로 다리 밀어드렸던 거 기억하죠? 무릎이 말리지 않도록.
엉덩이 포기주세요.
후.
왜 자꾸 화면이 꺼지는데?
에, 일곱.
아, 배터리가 없나 보다. 이쪽은 저거 하나 더 켜놨어.
그쵸. 올라오시고. And 여덟.
힘을
올라오시고. 그치.
쉬고 갑시다.
허벅지 뒤쪽을 늘린다. 아홉.
레드선.
올라오고. 10번째 늘려서 정지. 그치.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거울 바라보면서 가슴과 골반을 놓을 테니 바깥쪽 열어보세요. 하나. 그리고 다시 닫을 거야. 원래대로 돌아오세요. 그치. 그리고 일어나 설게요. 하나. 이게 하나. 오케이. 이게 메인인데요. 자, 다시 늘려보세요. 둘. 오픈. 가슴과 같이 다시 닫아보세요. 골반 닫고. 왜 상체 섰어? 다시 닫아. 숙여 계셔야지. 그치. 그리고 올라오세요. 이게 둘. 다시 상체 앞으로 숙이고 셋. 열고 닫고 올라오시고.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리 이동할 때 편하게 놔줘야지.
늘려보세요. 이러면 열고 올라오시고.
안 편해 자리야.
왜 회원님은 저게 못되냐? 약간 이게 약간 가슴만 돌아가. 약간 그리고 뒤늦게 따라가. 그게 아니라 같이 열렸다.
같이요.
네, 한 번 더 내쉴 거예요. 회원님 마무리 다 했어, 다 했어.
그치? 그치. 부드럽게 다치세요.
회원님 다 했어. 이제 행복한 시간 보내시러 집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치. 올라오시고 잘하신다. 다섯. 엉덩이. 그치. 천천히 닫고. 왜 왼쪽 무릎이 펴질까요?
다리 안아주세요.
왼쪽 무릎 왜 열렸을까요? 그치. 올라오시고 일단 먼저 여섯.
턱 당기고
먼저 내려오세요. 상체 더 숙이세요. 아니, 아직 먼저 상체 숙이세요. 더 내려가세요.
둘.
그렇지. 그 상태 열세요.
근데 턱은
왜? 그치. 다시 잠깐만 일어났다. 잠깐만 일어났다. 힘들어요. 잘하셨어요. 네, 힘들어요.
허거는 승아랑 함께. 고수녀. 아, 웃겨. 아, 마스크 진짜 5시간 만에 벗는 것 같아.